자, 이번에 알려드릴 테크닉은 다스 초크라는 거예요. 아나콘다 초크랑 제가 항상 수업할 때 두 개를 같이 넣어서 하, 하거든요. 왜 그러냐면 두 개가 시작하는 게 좀 비슷한 것 같기 때문에. 네, 그렇습니다. 자, 다스 초크는 이 상황에서, 예, 아까 아나콘다 초크는 이렇게 목 쪽으로 들어가서 겨드랑이 쪽으로 손이 나왔는데 이번에 반대예요. 겨드랑이 쪽으로 내 손이 들어갈 거고 상대방이 목 쪽으로, 예, 손이 나왔습니다. 자, 일단 이 손으로, 예, 자, 보여드리려고. 자, 아, 그냥, 아니, 그냥. 자, 이 손으로 목을 이렇게 잡을 거야. 그, 당연히 팔이 길면 훨씬 유리하겠죠, 이 동작 자체가. 자, 다음 내가 이 손으로 잡을 거고 상대방의 띠나 띠가 헐거우면 도복을 잡으세요. 그 다음에 내 팔꿈치로 상대방 팔꿈치 있는 부분을 딱 붙여줘. 오케이? 자, 팔꿈치는 안쪽으로 밀 거고 이거는 이렇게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해서 상대방을 넘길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다스 초크의 원리는 어떤 원리냐면 그대로 있어봐. 자, 요쪽 손으로는 상대방의 이쪽 목을 누르는 거고 요쪽으로는 상대방의 팔이 내 가슴으로 눌러서 팔이 눌리면서 목이 눌리는 거예요. 자, 상태에서 똑같아. 그립 자체는 똑같아. 예, 그립 자체 똑같고 손도 올리는 거 똑같고, 여기서 한 가지 디테일이 가자면 손이 약간 이렇게 올려준다는 느낌. 예, 보이시나요? 그쪽 분들? 예, 손이 손등이 하늘로 가서 이 넓은 부분이 목에 닿게, 그 다음에 약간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가줘야 되고, 하나. 자, 두 번째, 상대방의 팔이 내 가슴 쪽에 와야 돼. 그러기 위해서는 무릎을 이용해서 약간 사이드 마운트 모양으로 이동. 다음, 내 배를 캡처 아래로 깔아줘야 돼. 이렇게. 예. 근데 무릎이 너무 상대방 쪽에 붙어 있으면 까는 게 좀 약하고요. 무릎을 약간 뒤로. 다음, 손 올려주고 배 깔고. 그러면 탭이 완성이 됩니다. 자, 한 번 더. 자, 이 상태에서 겨드랑이 들어가서 목 쪽으로 나와서 상대방 목 잡아주고, 팔꿈치는 상대방 팔 있는 쪽 도복 잡아주고 내려주고 들어 올리고, 다음 내 손 잡아줄 겁니다. 자, 이때 잡아줄 때 요렇게 잡지 말고 요렇게 잡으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올려주라는 뜻이야. 살짝 다시 잡아주고 올라왔어요. 자, 여기서 이제 올리기 전에 상대방 팔이 내 가슴에 지금 안 와 있죠. 이동. 오케이, 손 올리고 내 배 깔고. 오케이, 자, 한번 다스초크 가보겠습니다. One, two.